로봇과의 배드민턴 대결, 생각만 해도 도전해보고 싶어지는데요. 최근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세계 로봇 박람회에서 수십 가지 안면 표정을 지닌 인간형 로봇까지 등장해 눈길을 끌었다고 합니다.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이 미녀 로봇은 일본에서 널리 알려진 스타입니다.
这台美女机器 人在日本可是家喻户晓的大明星，还曾经主 演过一部 名为《再见》的电 影。
영화 안녕의 여주인공 역을 맡아 열연을 펼쳤던 미녀 로봇은 피부가 부드러운 실리콘 성분으로 되어 있어 진짜 사람과 아주 흡사합니다.
这个机器 人的皮肤由 柔软的硅 胶组成，酷似真人， 而且它有眨眼、微笑、皱眉 等六十 五种不同的面部 表情，还 可以像真人 一样对话 和 歌唱，令人真假难辨。
또 눈을 깜빡거리고 미소를 짓고 눈살을 찌푸리는 등 예순다섯 가지에 달하는 안면 표정을 지을 수 있는 것은 물론 대화와 노래도 가능합니다.
这是香港科技大学学生团队 的作品，机器人 和现场观众正展开一场羽毛球人机大战。
박람회 한켠에서 사람과 로봇의 배드민턴 대결이 한창입니다. 사람과 자유롭게 공을 주고받으며 배드민턴을 치고 있는 이 로봇은 홍콩 과학기술대학 학생들의 작품입니다.
他打过来的球速是特别快的，但如果你给他相同的球速也特别快的话，那 当然是就是反应会相对 稍微 慢一点。
상하좌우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다양하게 공을 칠 수 있는 게 이 로봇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전시 참가자는 소개했습니다.
所以这个 机器人还有上升空间。哎，还要依靠双目立体视。
한국의 인간형 로봇 휴보가 세계 로봇 경기에서 최종 우승을 따냈습니다.
画面中， 韩国H U B O 机 器人刚在世界机器人大赛上斩获冠军。
신장이 백칠십오 센티미터인 이 로봇은 인체 구조와 아주 흡사해 운전은 물론 문을 열 수도 있고 전기드릴을 사용할 줄도 압니다.
身高一米七五的他 和人体结构很像， 不仅能自 己 开车，还能自己开门， 甚至使用电钻。
또 한 발로 뛰고 장애물을 넘어야 하는 고난이도 동작도 거뜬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单腿独 立、灵活奔跑 等动作难不倒他，他甚 至还可以跨越障碍。
신체에 삼십이 개 모터가 장착되어 있는 이 로봇은 삼십이 개 모터가 동시에 움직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두 다리로 걸을 수도 있고 모든 사물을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他的身体有 三十二个电机，他这 三十二个电 机可以同时运作， 他可以用 两条腿走 路，独立 行走，还有视觉可以 观察任何东西， 他可以在很 危险的 环境中完成任务。
특히 위험한 환경에서도 임무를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中国 哈尔滨工业大学机器人研究 所也 开发出了类似机器人，不过不 具人 形，而是一只精巧的机器 手。
중국 하얼빈 공업대학 로봇연구소도 이와 흡사한 로봇을 개발해냈습니다. 하지만 인간형 로봇이 아니라 로봇손입니다. 사람이 신기한 장갑을 낀 상태에서 원격 조정을 통해 로봇손의 움직임을 좌우할 수 있는데 로봇손이 V자나 오케이 모양뿐만 아니라 주먹을 쥐었다 펴는 동작을 비롯해 구십 퍼센트의 동작을 따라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얼빈 공업대학 로봇연구소 박사는 모터나 감속장치 등을 모두 손가락에 장착했기 때문에 모든 동작을 원활하게 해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